해외 자회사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최대 닭고기 기업인 하림이 미국 자회사인 하림 USA 때문에 현재 골치를 썩고 있다고 합니다. 막대한 자금 지원을 하고 있는데 매년 적자에 허덕이면서 손실이 불고 있습니다. 김완진 기자.
네, 김한진입니다.
우선 하림 유에스에이는 어떤 회사입니까?
네, 하림 유에스에이는 하림지주가 지분 육십 퍼센트가량을 보유한 회사인데요. 지난 이천십일 년 미국 현지 닭고기 업체인 알렌 패밀리 푸드를 천삼백억 원에 인수해 하림 유에스에이로 사명을 바꾼 겁니다. 하림은 국내 시장을 넘어 해외에서 성장 동력을 찾고자 했고 하림 유에스에이를 미국 시장 진출의 교두보로 삼은 겁니다. 하지만 실적은 부침이 심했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는 내리 적자를 냈습니다. 지난해에는 매출 이천오백칠억 원, 당기순손실 천삼백칠십일억 원을 기록했고 자본총계 마이너스 이십사억 원을 기록하면서 결국 자본 잠식에 이르게 됐습니다.
뭐 이렇게 자본 잠식 상황이라면 매각, 뭐 사업 철수 이런 특단의 대책도 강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림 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일단 자금 지원이 계속 이루어졌는데요. 하림지주는 지난해 하림 유에스에이가 받은 이백십이억 원 대출의 지급 보증을 섰습니다. 자본 잠식에 따른 지급 불능 상황으로 미뤄보면 온전히 하림지주가 떠안아야 하는 겁니다. 또 하림지주의 하림 USA 지분을 모두 넘기면서 사실상 지분 관계가 없어진 주식회사 하림도 육백억 원 규모 지급 보증을 섰습니다. 그러니까 하림그룹 자금 수천억 원이 하림 유에스에이에 투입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하림 유에스에이의 부진은 하림지주 실적까지 갉아먹고 있는데요. 하림지주는 지난해 영업이익 이십오억 원을 냈지만 하림 USA 실적 부진으로 오백억 원가량의 손상차손을 반영하면서 약 사백억 원의 단기 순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하림은 하림 유에스에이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입장인데요. 하림 관계자는 지난해 코로나 때문에 타격을 입었지만 정상화 단계에 들어섰다며 국내외 생산성 향상 등 다양한 효과를 본 만큼 미국 시장에서 계속 사업을 계획대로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BSBiz 김한진입니다.